지금의 이, 이 자리, 현실에서 신자는 무슨 책임이 있는가? 무슨 책임이 있죠? 영생에 대한 책임이 있죠. 그게 무슨 가치가 있는가? 사망이 만드는 것과 영생이 가지는 약속 사이를 대조해 볼 틈이 있죠. 야곱의 생애를 보세요. 야곱이 그 장자권을 뺏고 아버지 복 받아내고 몸부림을 써서 어떻게 쓰든지 자기 인생을 부유하게 하려다가 결국 형한테 죽게 돼서 피난을 가죠. 그래서 창세기 이십팔 장 베델 사건이 터지는 겁니다. 그가 하란으로 피난 가는 중에 이제 노숙을 하게 되죠. 돌베개를 베고 잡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야곱아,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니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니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내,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땅에 편만하여 동서남북으로 가득 찰 것이다. 내가 네게 복을 주고 너와 함께하여 너를 이리로 인도하여 낼 것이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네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형통해진 게 아니라 야곱은 하란에서 외삼촌 댁에서 갖은 고생을 다하여 스스로 거부가 됩니다. 거기서 또 어, 외가에서 그 갈등이 일어나고 어, 시샘을 받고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집으로밖에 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이 고향에는 그를 미워하는 형 에서가 칼을 갈고 있습니다. 얍복나루에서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온다는 소식은 들었고 오갈 데는 없고 밤새워 고민하는 중에 모든 재산을 앞세워 보내고 홀로 남아 미칠 것 같이 몸부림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와 씨름하시죠. 야곱이 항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려고 하죠. 그의 에, 그 환도뼈를 치고 나간다. 그러자 야곱이 생전 처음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빕니다. 그 호세아서에서는 야곱이 울며 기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도해서 보상받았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야곱의 변화가 드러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묻죠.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이란 늘 얘기하듯이 발 뒤꿈치를 잡았, 잡았다라는 뜻이고, 발 뒤꿈치를 잡았다는 것은 사기꾼, 도둑놈, 살인자, 강, 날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하나님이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마라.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니라. 이렇게 됩니다. 무슨 뜻일까요? 야곱은 평생을 자기의 필요를 남의 것을 약탈해서 채워야 됐던 인생을 살다가 이제 하나님에 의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제가 전에 얘기했듯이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얘기, 나는 네 애비다, 너는 내 자식이다, 자식 이기는 애비는 없다, 이런 복을 받는 거죠. 너는 다시는 너를 고아라 그러지 마라. 네가 네 필요를 남의 걸 뺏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라. 부모가 네 필요를 모르겠냐? 내가 너한테 얼마나 유복한, 넉넉한 부모인지 모르겠느냐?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고 부르지 마라 하는 자리로 하나님이 불러내십니다. 그 사이에 이십 년이나 있습니다. 이십 년이나. 그래서 이 자리에 옵니다. 그 후는 어떻게 되죠? 별 볼 일 없이 삽니다. 나중에 애굽으로 이민을 가고 바로 앞에 설 때 멋진 장면이 나오죠. 바로가 애굽의 왕이고 그는 이민자입니다. 삶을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피난 온 자인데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합니다. 히브리서대로 얘기하자면 패 일어나고 높은 자가 아랫사람에게 복을 비는 법이니라. 야곱이 바로 앞에 축복을 한다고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이 그것입니다. 사망 권세에 떨고 있는 세상 앞에 우리만이 복을 빌 수 있는 자들이요, 그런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완성하시며 우리가 가진 지위와 영생의 영광을 확인하시며 기회와 형편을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을 맡기십니다. 이 귀한 인생을 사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 이 세상이 하나님이 나를 보낸 자리요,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적과 내용과 증인의 자리에 부름받은 줄 아는 항복과 기쁨이 여러분을 이해시키고 여러분의 오늘을 살아내게 하는 귀한 하나님을 믿는 자녀의 복과 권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